연애 아빠.
이거 봐.
저기 또 있다.
일랑아, 이거를 뒤로 이렇게 제껴봐봐. 이거 놔두고. 이거를 뒤로 꾹 눌러봐.
그러면 흙이 뒤집히는 거. 오.
그러면 이 안에 이제 감자가 있을 거야. 여기 또 나왔다.
와, 맛있겠다.
호랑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자,
고개 뒤로 번쩍, 호랑이 뒤로 번쩍. <laughs> 고개 뒤로 번. 안 돼, 엄마한테 오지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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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빨리, 빨리.
아, 따.
물고기.
에?
일랑이도 들어가, 시원하게. 이거는 컵.
내 모자야. 내 모자야? 이거 내 모자야.
아, 일랑이 모자. 호랑이 코 좀 닦아봐봐. 코 좀 닦아봐, 코. 아, 시원해.
일랑이도 동생처럼 들어가.
아우, 시원해. 아, 이게 시원하고 좋은 모양이야. 아, 시원해.
Here, but there are four parts and only two holes. Wait a minute, these are halves. So take one half, another half, put them together, you get one whole. One whole head of lettuce. And we have two over here, so one half and one half, one half and one half, two whole heads of lettuce.
일랑이 왜 빼렸어?
Put them in the holes. One, two. And we have two heads of corn. Whoa, and look at this. We have some yummy carrots. <laughs> I love carrots, and so do a lot of animals like rabbits and horses.
너무 시원하다. 너무 부자예요. 너무 예쁘다. 너무 시원해. 호랑이 이것 좀 쳐.
일랑이 또 간다, 간다.
일랑아 잘 가!
물찾기 준비.
이거를 이제 근데 좀 더 얕은 데다가.
이제 숨겨보자. 하나씩. 저 여기.
일랑이 보물 찾았어?
우와.
되게 예쁘다.
예쁘다.
이모도 좀 봐도 돼?
딱, 딱, 딱.
그래, 나와서 또 찾아봐봐.
우와.
나와서 또 찾아봐봐. 여기저기.
또 보물 어디 있을까?
또 어디 있을까?
호랑이 이거 뭐? 호랑이 왕조개 찾았다.
우와.
왕조개 찾았어.
대왕조개잖아.
자, 형아 이거 한 개 줘봐.
왕조개잖아. 자, 소라.
아빠도 소라 빨리 찾고 싶다. 아빠도 보물 찾고 싶다.
일랑이 두 개 찾았어. 또 찾아봐. 구멍 이거 여기다 있다.
우와, 또 찾았어.
일랑이 진짜 잘 찾는다. 이게 뭐야?
우와.
예쁘다.
엄청 이쁘다.
일랑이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긴 보물들이 많잖아.
호랑.
우와, 보여줘.
너무 예쁘다. 일랑이가 찾았어. 우와.
멋지네.
너무 잘 찾잖아.
호랑이도 다 찾았네, 보물.
우와, 일랑이 많이 찾았네.
찾아야겠다.
호랑이 여기 밥상 차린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나오지 않아? 어디 스시집 가면?
아저씨, 조개 껍데기 얼마예요?
스시집 가면 이렇게 나오지 않냐?
저도 이거 있어요.
이라샤이마세!
라샤이마세.
얼마예요?
제가 해줄게요.
접시에 조개 정식 같아.
조개 정식.
얼마예요?
비슷한 완장
2,000원이요. 2,000원이요.
너무 비싸요.
자, 일로 와. 어? 어? 거기 나중에.
튜브 탈 거야?
포도할머니가, 포도할머니는 구름에 있잖아.
응. 구름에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면은 뱀이 뜰걸.
응. 우리가 포도 할머니 만나면 재밌을래나?
어.
그러면 어떻게 만나야 돼? 포도 할머니?
나한테는 마법이 있잖아.
일랑이한테 마법이 있어?
어.
그래서 포도 할머니 만날 수 있어?
어.